여기 엘리 이제 찢졌다 <laughs> 살아남을 수가 없다. 그냥 어왜너뻥이에어 이리로 와야지. 왜 그래? 모야 <laughs> 어? 없게 만들어주마. 아 돼, 리 있어! 엘리 도와줘! 야, 이 새끼! 야, 거루지롱. <laughs> 어? 여기 어디 있지? <laughs> <laughs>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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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! 더! 엘리 살려! 더, 더! 더, 더! 더. <웃음> <웃음> 더, 더. <웃음> 이 yeah! 어! 이씨. 근데 동일은 어디까지 가있어? 아! <laughs> 진흙들을 만들어주는 것. 언니. 이야이야이야이야 엘리야 엘리야. 엘리야. 아니야. 그렇게 느끼하면 안 돼. 엘리. 어느 힘 안돼? 아씨 그래. 엘리 이 새끼가 어디 있을까 여기구나 너 때리지 마요. 일로와이 호박 대가리 새끼야. <웃음> <웃음> 어 이거 좀 어떻게 해봐. 얘 스페이스바 <laughs> 있니 없니 모르겠다. 어. <laughs> <laughs> 하야네. 엘리야. 엘리다. 야, 동희야, 여기 한번 봐주네 동희야, 그게 문제가 아니고, 지금 나도... 아... <웃음> <웃음> 아... 아... 리어 아... 아... 엘리 이 새끼가 어디 아... 아... 지 아, 엘리? 어디 엘리, 어디 숨었지? 아, 엘리? 아, <laughs> 엘리야, 잠깐 기다려봐! 야, 잠깐 기다려봐 엘리야 잠깐 기다려봐 야이 개새끼야 야 엘리 한번만 죽이자 야그러지렁 이오 베렁 빨리 있냐 저기? 아 없네